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왜 명투가 저를 불렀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여기 소파에 앉아있으라고 하네요. 그리고 또 친구 같은 놈 하나 데리고 왔는데 이놈이 아주 대두예요, 대두. 얼굴도 크고 귀엽게 생겼네. 약간 좀 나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명투부, 어?
전혀 안 닮았어요. 전혀 안 닮았어요.
너는 좀 보면은 직설적이야. <laughs> 좀 돌려가면서 얘기하는 것도 좀 배우란 말이야. 뭐 나 혼자 산다 이런 거 찍는 건가?
오늘 할 거는 제가 악플을 보내드릴 거예요.
예. 악플이요?
네.
악플 읽기요?
네, 악플을 읽고 형이 리액션을 하시면 되는데 뭐 또 속 좁게 뭐 아니라고 이거 뭐 고함지르고 하면은 이제 뭐 구독 취소 될 수도 있겠죠.
아니 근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악플을 보고 약간 좀 극대노하다든지 뭐 화를 내는 것보다는 저 같은 성향은 약간 좀 상처받고 갖고 하루 종일 명투랑 통화하면서 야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막 상처 엄청 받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그런 상처를 꼭 내가 받아야 되는 거야. 내 스스로 너가 주는 그거를.
그 중에서도 정말 센 내용들, 그런 댓글들만 추려왔어요.
어. 진짜?
예, 몇 개 안 되는데 좀 셀 거예요.
넌 진짜 잔인하다.
카톡을 킵니다. 그 다음에 친구 찾기 해서 그 존경하는 명추부님 해서 대화방 들어오세요.
예. <laughs> 누구요?
존경하는 명추부님 들어오세요.
아, 존경하는 명투님.
예.
아, 강하운. <laughs>
첫 번째 악플부터 갑니다.
아, 첫 번째. <laughs> 진짜 생긴 거 봐라. 점점점 무식하게 점점점. 뭐 이 정도 가지고는 뭐 생긴 게 무식하게 생겼다라는 거는 뭐 남자답게 생겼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탱크같이 생겼다 이런 거거든.
읽으세요, 읽으세요.
예?
읽으세요, 빨리.
아, 나 진짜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한다. 와. 아, 근데 저는 이 말이 제일 싫은 게 뭐냐면은 그런 척 하지 마. 그러니까 너 변한 척 하지 마. 이런 얘기가 너무 열받아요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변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저는 이런 모습이어서 원래 착하고 원래 약간 좀 순박하고 원래 정 많고 의리 있고 이런 스타일이에요, 여러분들. 양아치라는 말이 난 너무 싫어요. 양아치의 기준이 뭡니까, 여러분들? 저 양아치 아니에요. 명투도 양아치예요?
아니죠?
아니잖아요. 이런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이 정도는 뭐 근데 좀 열받긴 한다. 이거 양아치라는 단어가 너무 싫어. 이 새끼 양아치잖아. 이런 거 좀 열받아. 다음 주세요. 아, 나 진짜, 아니, 난 있는 말 들으면 내가 나 지금 오글거렸어 방금. 아, 나도 오글거려. 아, 나도 오글거리는데 사람들이 그러는 걸 어떡하라고.
읽어요.
아, 이런 댓글 저도 많이 봐요. 근데 사람들이 날 보면은 어른들도 그러고, 인천대장, 인천대장 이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안녕하십니까 인천대장입니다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, 여러분들. 아, 나도 오글거려. 나도 창피한데 나에 씌어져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과거의 프레임이잖아요. 그게 내가 벗으려고 해도 벗을 수가 없는 그냥 뭐 그런 거기 때문에. 하여튼 여러분들 부끄럽습니다, 저도. 근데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친구들 만나면 그런 추억 얘기하고 이제 재밌게 이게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너 몇 살인데? 너 대장 안 해봐서 그런 거지 나한테 지금 <laughs> 꼬아서. <laughs> 다음 주세요. 예. 뭘 좀 공부라고 리뷰하던가 일반인 눈높이 해놓으면은 그냥 그렇게 쥐꼬리 리뷰하면 되는 거냐라고 하시는데 이런 댓글 보면은 진짜 차리뷰 하다가 보면은 약간 회의감 온다니까. <laughs> 당연히 내 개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제 하나하나 좀 보여줘서 사람들이 못 보는 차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은 취지라는데 나 이런 말 들으면 그냥 서운해. 이런 댓글을 다른 날 보면 좀 괜찮은데 차 리뷰하러 가는 날 보면은 뭐 상처받아가지고 내 명투가 그러잖아. 야훈아, 내가 차 리뷰 그렇게 못하냐? <laughs> 명투부 그러지. 예. <laughs> 너무 재미없어요. 이 새끼 이런다니까 진짜로. 제가 얼마나 나쁜 새끼냐면은 저 새끼는 나한테 상처를 엄청 줘요 여러분들. 쟤는 존나 직설적이에요. 내가 뭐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예를 들면 웬만큼 감싸줄 필요도 있잖아. 아 형님 아니에요, 괜찮아요, 뭐 잘하고 있어요 이러잖아요. 쟤는 이래요. 예. 편집하면서 잤는데요? <laughs> 이 새끼 이런다니까? 그러면 나는 얼마나 상처가 되겠냐고. 나는 기댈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. 이제는 갈 데가 없다고. 누구한테 얘기하냐고. 서운하다. 다음에 봐.
이거는 형이랑 야생마 형이랑 그 편의점 먹방 했을 때 달린 댓글입니다.
야생마형 뺏어먹는 거 봐라. 저러니까 살이 찌지 문신돼지 찌츠. 네, 이거에 대해서 말하면은 <laughs> 제가 진짜, 진짜 웃기려고 하는 거예요. 저는 뭐 펜션 가면은 여러분들 고기 구워주, 제가 다 구워줘요. 저는 안 먹고 동생들이건 선배들이건 친구들 다 구워줘요. 이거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. 난 야 킹기훈 너 댓글 달아라. 어? 킹기훈 너 댓글 달아. 야 햄버거 너 다 댓글 달으라고.
안 보는 거 아니에요, 영상?
<laughs> 저는 고기 진짜 다 구워줘요 진짜로. 저는 제가 먹지도 않고 저는 양보하는 스타일이에요. 내가 킹기훈, 내 기훈이랑 내가 그때 퀸즈블랙 햄버거 먹방 갔잖아. 랍스타 먹었어. 그래 내가 다 먹었어. 줄라고 내가 다 먹었단 말이야. 근데 웃기려고 한 거야. 웃기려고 진짜 너무 웃기고 싶어가지고 재밌게 보라고. 근데 그거를 불편해하고 여자 거의 댓글이 저 돼지 새끼, 저 문신 새끼, 기훈이 거 다 뺏어 처먹네. 저 새끼 원래 저 새끼 인성 저럴 거야. 저 새끼 먹다 뒤져. 이런 댓글이 유튜브에도 많았지만 페이스북 그 상위 댓글이 한 두세 명 있어요. 여자분. 내가 얼굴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. 지나가다 만나면은 내가 랍스타 꼭 사줄게요. <laughs> 근데 나 진짜 여러분들 나 그거 보고 진짜 상처 엄청 받았어요. 나 악플에 상처받는 스타일이야. 야, 맞아 아니야 명투부.
평소에 그래서 뺏어 먹는 스타일이 아니다. 나는.
너가 알잖아 그거는. 그리고 문신돼지라고 하지 마세요. 김덕배. 얘 좀 안 보이게 할 수 없냐. 유튜브에 자꾸 뜨네 짜증나게. 죄송한데 자꾸 보면 정든답니다. <laughs> 정든다 생각하고 저를 너무 밉게 보지 마세요. 제가 미운 부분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좀 더 그걸 수정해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대지 유튜브는 무슨 홈쇼핑이냐, 광고 좀 그만해라, 구독 취소함 수고라고 하시는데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광고 하긴 해요. 예, 냉정하게 광고하는데 뭐 광고하신다고 실망하신 분들 계십니다. 네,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광고를 해야만이 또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끌어가고 제가 또 이제 컨텐츠를 만듦에 있어서 그 비용을 사용을 하게 되고 또 우리 명튜브라든지 여러분들 맨날 명튜브 연봉 올려주라고 하잖아. 제 조만간에 또 연봉 협상가 들어올 거야. <laughs> 어? 맞잖아. 그러면 나 방법 없어. 연봉 올려주세요. 그러면 죄송한데 우리 매니저 월급도 줘야 되고, 우리 편집자 두 번째 편집자 또 월급도 줘야 되고, 뭐 광고라도 쳐서 이끌어 가야죠. 나 유튜브 그만두라고요? 그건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광고 제가 최대한 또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도움되는 광고만. 그리고 요번에도 그 무슨 코인인가 무슨 그 코딱지인가 그 광고 들어왔는데 명투한테 존나 혼났어요. <laughs> 걔네가 돈 많이 준다 그랬는데 내 명투한테 나도 안 되는 건 알았지. 하면 안 되는 건 알았는데 제가 형님 집에 가고 싶습니까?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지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안 했어요. 제가 비선실세요. 내가 잘못되면 저 새끼 잘못돼야 돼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들 그런 것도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 유익한 거나 이제 좋은 정보들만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존나 개가천선한 척 양아치 근성 어디 가겠냐. 근데 그냥 착잡해. 와, 내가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고, 내가 예전에는 되게 막 이렇게 힘들게 살았으니까 내가 그런 친구 도와주고 진짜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웃음만 주고. 저는 사람들이 그래요. 사진 찍어달라면 여러분 뭐 구독했어요 이러면은 구독할게요 앞으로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계시면 저 그래요. 재밌으면 해달라고 그냥 웃으시면 저는 그거로 만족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에요.
그래서 구독자가 안 느는구나.
양아치 근성 어디 가겠냐고 하시는데 어디 가는지 한번 봅시다. 한번 끝까지. 어디 가겠냐? 어디 갔다 이 새끼야. <laughs> 끝까지 봅시다 제발. 외제차만 존나 빨고 국산차만 개까네 하시는데 마지막에 비용신이라고 하셨네요 저한테. <laughs> 저는 외제차도 3억짜리 4억짜리 2억짜리 다 깝니다. 깔 거 다 까고 국산차도 그러니까 내 거 잘 끝까지 보지도 않은 거지. 난 국산차도 깔 거 다 까고 외제차도 깔 거 다 까요. 내가 하나 썰 풀게. 내가 뭐 국산 회사에서 차를 협찬을 받았어요 원래. 존나 깠다고 뭐라 하더라고요. 왜 그렇게 까냐고. 그래서 그랬어요. 나 주지 말라고. 나는 그냥 일반인들한테 차 받겠다고. 우리 다 차 협찬 안 받아요. 나 그래서 신차 발표도 안 가요. 하여튼 여러분들 외제차만 빨고 국산차만 깐다라는 거는 넌 정말 잘못된 애예요. 넌 내 영상을 정확히 안 봤기 때문에 그런 소리 하는 거고 너는 열등감이에요. 그 열등감 고치셔야 돼요. 알았죠?
자, 다음 댓글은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하나.
네, 아직 많아요?
예. 악성 댓글은 아니고 사실인 댓글이에요. 얘는.
사실인데 그래요?
예, 일단 물 드시고.
사실이라면 약간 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야, 이게 뭘 사실이야! 3cm? 야, 3cm는 아니지. 제가 이렇게 뭐 크진 않습니다. 예, 엄청 크진 않은데 기본 사이즈예요. 예, 크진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사실대로 얘기하면 크진 않아요. 예, 근데 기본 사이즈. 너 왜 사람들 오해하게 만들어? 진짜 오버만 하고 재미 존나 없다. 쌍팔년도 예능인가? <laughs> 나 자존심 많이 상한다. 근데 진짜 재미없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지 마세요. 예, 제가 진짜 뭐 노력했는데도 재미없으면은 저랑 코드가 안 맞으시는 거죠. 예, 나 진짜 근데 나는 방송 때보다 평상시가 더 재밌는 것 같아. 그지? 제가 앞으로 좀 더 웃길 수 있게 리액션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도대체 어떻게 구독자가 40만 명 찍으냐. 재미도 감동도 없는데.
진짜요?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어요? 아니, 둘 중 하나는 해야 되는데. 근데 노력하겠습니다. 예, 뭐 재미도 감동도 없다면은 뭐 저 목표는 그래요. 궁극적인 목표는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는 게 제 목표인데, 누군가가 저를 위해서 행복한 게 제 목표인데 재미도 감동도 없다. 좀 더 재밌게 해볼게요. 아니면 좀 더 어떻게 감동을 좀 일으켜 봐야 되나? 아, 좀 더 알겠습니다. 그런 일을 좀 어떻게 제가 뭐 할 수 있으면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악플 읽어봤는데 어떠셨습니까?
예. 뭐 앞으로 좀 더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도 좀 했고, 그리고 또 이제 또 기타 뭐 감정이 뭐 여러 가지 교차하는데 그래도 뭐 좋습니다. 이런 거 보면서 또 한 번씩 또 사람은 또 이제 또 성찰을 하는 거니까 또 이제 그런 거죠. 좋아요. 네. 우리 엄마 그랬어요. 악플을 쓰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쓴다. 너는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. 쓰지 마세요. 남들한테 진짜 글로 상처 주는 겁니다. 내가 이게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몰랐어요. 어? 댓글? 무시하면 되잖아. 왜 봐 그거를? 모르는 사람인데 이랬는데 하고 나니까 나는 네이버 실검에 뜨는 연예인든지 막 느껴지는 거지. 와, 저 사람 진짜 뭐 큰일 잘못한 사람도 있지만 진짜 뭐 아무것도 아닌데도 막 진짜 몰아세우기 하는 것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. 그러니까 아, 난 진짜 악플, 나도 내가 진짜 나 너무 상처 많이 받는 스타일이라 악플 보면 나 그렇다고 더 악플 쓰면 진짜 안 된다 진짜 여러분. <laughs> 나 진짜 악플 상처 많이 받아요. 쓰지 마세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악플을 읽어봤는데요. 우리 명튜브가 제작하는 컨텐츠 정말 더럽네요. <laughs> 하필이면 왜 이딴 컨텐츠를 준비해가지고. 하여튼간에 뭐 이런 악플을, 그러니까 댓글을 제가 아예 안 읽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읽어요. 왜냐면은 분위기라든가 느낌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읽는데, 뭐 오늘 악플 읽으면서 좀 더 반성하고 좀 더 앞으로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